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종부세. 이번 정부 들어 우여곡절이 가장 많았던 게 종부세입니다. 하도 말이 많다 보니 어떻게 개정이 되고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도 헷갈립니다. 그렇다면 올해 종부세 실제 얼마나 줄었을까요? 1주택자 그리고 2주택 이상의 다주택자 금액대별로 실제 얼마나 나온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2023년 올해 종부세 적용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종부세는 6월 1일 현재 소유자가 대상입니다. 이후에 처분을 했어도 6월 1일 기준 소유자가 납부 대상입니다. 11월이 되면 납부 고지서가 발송됩니다. 그리고 12월 1일부터 15일까지는 납부를 해야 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종부세 23년 올해 얼마나 줄었을까요? 수도권의 2주택자의 사례입니다. 제가 있는 여기 안양 메가트리아 59타입과 84타입 두 채를 가진 사례입니다. 23년 기준 공시가 각각 3억 8천, 5억 4천으로 공시가 합계가 9억 2천입니다. 전년도 22년은 조정지역 2주택이었네요. 지금은 해제가 되면서 비조정지역 2주택입니다. 그렇지만 올해부터는 종부세를 따질 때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따로 구분이 없습니다. 전년도 22년은 공시가 합계가 12억 5천만 원이었네요. 농특세를 포함한 종부세가 522만 3천원이 나왔습니다. 조정지역 2주택으로 중과가 되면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올해 2023년 예상입니다. 공시가가 다운되면서 9억 2천만 원으로 내렸습니다. 공시가 합계가 9억 2천, 2주택자의 올해 23년 종부세 4만 9천원이 예상입니다. 전년도에 비해 517만원 정도가 줄었습니다. 만약에 저층을 보유하고 있다면 안 나올 수도 있겠네요.
2023년은 공시가가 하락하면서 그리고 종부세 적용 기준이 완화되면서 이렇게 큰 폭으로 인하가 됐습니다. 2023년 종부세 얼마나 줄었을까요? 금액대별로 그리고 1주택과 다주택, 주택수에 따라 실제 얼마나 나오는지 이번 시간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서 2023년 종부세 적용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개정이 됐는지를 간략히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기본공제와 중과세율 적용입니다. 기본공제가 상향이 되고 그리고 조정 비조정 관계없이 3주택 이상부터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첫 번째, 기본공제금액 상향입니다. 1세대 1주택은 기존 11억에서 12억으로, 그리고 다주택 일반은 기존 6억에서 9억으로 상향이 되었습니다. 하나씩 정리를 하면서 가겠습니다. 기본공제 상향은 이미 발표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1주택은 11억에서 12억으로, 그리고 다주택은 6억에서 9억으로 1억 3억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다음 공정시장가액 비율입니다. 전년도와 동일하게 60%가 적용입니다. 80% 얘기도 있었는데 올해도 60%가 적용입니다. 다음은 종부세율 적용입니다. 가장 많은 변화가 세율 적용입니다. 조정지역 2주택자의 중과세율이 폐지가 됐습니다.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2주택까지는 일반 세율이 적용입니다. 세율도 과세표준 3억 이하 0.5에서 최고 2.7%로 하향이 됐습니다. 그리고 3주택 이상부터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조정 비조정 관계없이 3주택부터 0.5에서 5%까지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세율 자체도 조금씩 내렸습니다. 그리고 과세표준 12억까지는 일반 세율, 중과세율 모두 0.5에서 1%로 동일합니다. 과세표준 12억, 공시가로 대략 30억 정도입니다. 즉 공시가 합계 대략 30억까지는 2주택이든 3주택 이상이든 적용세율이 동일합니다.
알기 쉽게 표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2주택 가진 일반세율, 3주택 이상부터 중과세율, 그리고 과세표준 12억까지는 일반세율, 중과세율 모두 동일 세율입니다. 그리고 최고 80%의 1주택자의 세액공제는 변동이 없습니다. 나이에 따라 그리고 보유기간에 따라 주어지는 1세대 1주택자의 세액공제입니다. 만 60세 이상부터 70세 이상 최고 40%의 고령자 공제, 그리고 보유기간 5년 이상부터 15년 최대 50%의 장기보유 공제, 최대 80%의 세액공제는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은 세부담 상한입니다. 1주택자, 다주택자 모두 150%로 동일하게 적용입니다. 전년도 22년은 조정지역 2주택, 비조정지역 3주택 이상은 300%가 적용이었네요. 올해 23년은 주택수와 관계없이 모두 150%로 적용이 동일합니다. 올해 2023년 적용 종부세 가장 큰 변화는 기본공제 상향 그리고 인하된 세율 적용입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종부세 부담이, 특히 다주택자의 종부세 부담이 대폭 줄게 됐습니다. 종부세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계산 구조입니다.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공시가격의 합계에서 기본 공제금액을 빼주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60%를 곱하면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앞서 과세표준 12억까지는 일반세율, 중과세율, 적용세율이 모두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적용하고 누진공제를 빼주면 공제전 종부세액이 나옵니다. 여기서 공제할 재산세액을 빼주면 종부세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산출세액에 고령자공제, 장기보유공제를 빼주면 종부세액이 나옵니다. 최대 80%의 세액공제는 1주택자가 해당입니다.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 농특세가 있습니다. 종부세액의 20%입니다. 농특세까지 해서 총 납부할 세액입니다. 계산이 그렇게 까다롭진 않습니다.
종부세 계산은 홈택스 모의계산에서 쉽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홈택스 첫 화면입니다. 화면을 내려보면 우측에 모의계산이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 간이세 계산이 있습니다. 여기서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납세자 기본사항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대상 물건의 기본사항, 공시가격, 공동명의 여부 등을 체크합니다. 앞서 보았던 23년 공시가 합계 9억 2천의 안양 메가트리아 2주택 사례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공시가 3억 8천, 그리고 5억 4천, 23년 공시가 합계 9억 2천의 2주택입니다. 간이세 계산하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계산 결과가 이렇게 팝업으로 뜨네요. 공시가 합계가 9억 2천입니다. 기본공제 9억을 빼주고 여기서 60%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적용해서 과세표준이 1200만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세율과 재산세 공제액을 빼주면서 산출세액이 40,727원이 나오네요. 2주택으로 고령자공제, 장기보유 공제는 해당이 없습니다. 농특세 20%까지 해서 총 납부할 세액이 48,872원이 나오네요. 공시가 합계 9억 2천의 2주택자 2023년 종부세 49,000원 정도가 예상입니다. 그리고 전년도 22년도 종부세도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전년도 22년도 종부세 522만 3천원 정도가 나왔네요. 기본공제가 6억, 그리고 중과세가 적용되면서 이 금액이 나왔습니다. 1주택으로 공시가 18억 그리고 25억, 2주택으로 공시가 18억 그리고 25억. 지난해 22년에 비해 올해 종부세 얼마나 줄었는지 홈택스 모의계산에서 계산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1세대 1주택으로 23년 공시가 18억입니다. 58년생으로 60세 이상, 그리고 10년을 보유한 사례입니다. 농특세 20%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전년도에 비해 공시가가 25% 인하된 기준입니다. 22년은 공시가가 24억입니다. 농특세 포함 종부세가 237만 9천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3년은 공시가 18억에 납부할 종부세가 45만 8천원이 예상입니다. 전년도에 비해 192만원 정도가 줄었습니다. 기본공제가 11억에서 12억으로, 그리고 세율이 인하되면서 이렇게 줄었습니다. 이번엔 같은 공시가 18억이지만 2주택인 사례입니다. 전년도 22년은 조정지역 2주택으로 중과가 되면서 2002만 3천원이 나왔습니다. 올해 23년은 252만 6천원이 예상입니다. 전년도에 비해 1,750만원 정도가 줄었습니다. 기본공제가 6억에서 9억으로, 그리고 일반 세율이 적용되면서 이렇게 대폭 줄었습니다. 참고로 앞서 보신 대로 과세표준 12억, 공시가로 대략 30억까지는 2주택이든 3주택 이상이든 적용세율이 동일합니다. 3주택 이상이라도 같은 종부세액입니다. 이번엔 금액을 높여서 공시가가 25억입니다. 60세 이상 10년 보유의 1주택 사례입니다. 22년은 공시가가 33억으로 종부세가 525만 3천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23년은 공시가가 25억에 예상 종부세가 191만 8천원입니다. 전년도에 비해 330만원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공시가 25억에 2주택인 사례입니다. 22년 종부세 3,980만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23년은 620만원이 예상입니다. 전년도에 비해 3,360만원 정도가 줄었습니다. 상당폭 줄었습니다.
올해 종부세 얼마나 줄었는지 전년도 22년 대비 종부세 비교표입니다. 기본공제가 12억 9억으로 상향되면서 대상자 자체도 줄었습니다. 그리고 대상자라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폭 줄었습니다. 특히 기본공제가 3억이 상향되면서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2주택까지는 일반 세율이 적용되면서 그리고 과세표준 12억까지는 일반 세율과 동일하게 적용되면서 상대적으로 다주택자의 부담이 대폭 줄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